네, 감사합니다. 길트 쇼핑몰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또 무슨 뭐 저기 그 문자가 하나 왔는데요. 어,
네, 어떤 문자 말씀이신가요, 고객님?
네, 걸트라고 해서 해외 결제 승인됐다고 팔십사만 천백사십 원이 정상 처리 완료라고 이렇게 문자가 떴더라고요.
네네. 어, 고객님 혹시 지금 문자 받으신 내용에 물품목이라든가 그 송장 번호 같은 거 따로 안 나와 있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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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건 없고 그냥 결제만 나왔다고, 어,
아, 예, 예. 네네.
팔십사만 원 정도가 결제됐다고 그랬네요. 네,
그러시면요, 고객님 지금 이게 백만 원 가까이 되신 금액이신데요.
네.
혹시 가족분들 중에 따로 결제하신 게 없으실까요?
어, 이거 카드는 내 카드니까 문자로 왔으니까 가족들은 없겠죠? 그런 거는 없을 것 같은데요.
어, 아, 그러세요?
네, 네,
그러시면요, 고객님 저희 길트 쇼핑몰 따로 이용하신 적은 없으실까요?
네, 없어요. 그런 데는 쇼핑몰 이용한 적이 없어요.
어, 그러시면, 어, 고객님 죄송하지만 저희 쪽에서는 개인정보는 여쭤볼 수 없게 되어 있으셔가지고요.
네, 이게 뭐- 네,
그러시면 고객님께서 직접 비회원 배우- 배송 조회하실 수 있도록 안내 도움 드릴까요?
음,
그, 네네, 실질적으로 고객님 앞으로 주문건이 발생하셨는지 이 부분 확인 도움 드릴 거고요.
네, 네,
일단 확인되시면, 네, 어, 취소 처리를 안내, 안내 도움 드리겠습니다, 고객님.
음, 네, 네,
고객님, 지금 저희 비회원 네, 조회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카카오톡으로 네, 안내 도움 드릴 건데요.
네. 음.
지금 가능하실까요, 고객님?
카카오톡을, 네, 어떻게 뭐, 무슨 뭐 문자가 와요?
네네. 어, 카카오톡으로 지금 안내를 해 도와드릴 건데요. 저희 고객센터로 한번 추가해 주시면 추가되신 대로 고객님 저희가 비회원으로 간편 조회하실 수 있도록 안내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네.
근데 여기가 지금 컬트 어디예요?
고객님, 저희 길트 쇼핑몰이고요.
어, 컬트 쇼핑몰.
네, 네네. 그 일단 카톡으로 지금 이동하시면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카톡으로 뭘 보내나요?
고객님 카톡으로 어, 추가되시면 저희 고객센터 추가되시면은 어, 저희가 비회원으로 배송 조회하실 수 있도록 고객님께서 직접 조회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안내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네,
일단은 고객님 저희 규칙상을 고객님 개인정보 수집할 수 없게 되어 있으셔가지고요.
네, 네,
그래서 네네 고객님께서 직접 비회원으로 간편 조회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안내 도움드릴 거예요. 지금 카톡으로 네, 네. 지금 들어오셨나요?
네.
네, 카톡으로 들어오시면 하단에 보시면 사람 모양 표시가 있습니다. 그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사람 모양이요? 사람, 사람 모양, 아, 사람 모양, 네,
네네, 사람 모양, 네네. 클릭하시고 그 왼, 오른쪽에, 네, 상단에 오른쪽에 보시면은 고객님 그 사람 모양 더하기 표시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한번 클릭하시면 아이디로 추가라고 나오실 거예요, 고객님.
근데 내가 직접 그 이쪽 통해, 이쪽 통하지 않고 그 저 쇼핑몰 들어가서 제가 확인할 수 있, 있지 않나요?
네네. 아, 고객님, 저희 쇼핑몰 홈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요.
네.
어, 가능하십니다. 고객님께서 직접, 네, 가능하신데요.
그 제,
대신, 대신 고객님 그 홈페이지를 들어가시면 회원 가입을, 네, 하신 후에, 네, 직접적으로 조회가 가능하시기 때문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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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네, 원하신다 하시면 고객님 그렇게 하셔도 되십니다.
네, 네. 그렇게 한번 해서 조회하면 그 할 수 있다는 얘기인가요?
네네. 아, 예, 가능합니다. 일단 조회 되시면은 혹시 고객님 앞으로 어, 주문건이 발생하셨는지 이 부분 확인되시고요.
음, 네, 네, 음, 네,
네, 주문이 안 되시면 고객님께서 받으신 문자는 고객님 차단 스팸으로 네, 하시면 되십니다, 고객님.
음, 네. 음, 근데 요즘 뭐, 저기 그 카톡에다가 뭐 이렇게 자꾸만 깔으라고 막 이렇게 해서 이- 저기 뭐 사기 같은 것도 막 많은데 혹시 여기는,
네. 아, 예, 예. 고객님, 저희가 지금 안내, 카톡으로 안내해드린 부분은 일단 고객님께서 저희가 저희 쇼핑몰 회원, 회원이 아니실 경우에는 저희가 카톡으로 고객센터 추가되신 후에, 네, 저희 그 어플리케이션 있으시잖아요.
네, 네. 음, 아니, 옛날에 그거, 예, 예.
네, 어플리케이션을 직접적으로 다운로드 받으신 후에 비회원으로 고객님 어, 개인정보를 입력하신 후에 네, 진행 가능하십니다.
거기, 네, 음, 음,
저희 쪽에서는 고객님 개인정보 여쭤볼 수 없게 되어 있으셔가지고요.
어, 예,
그래서 카톡으로 비회원 고객님 직접적으로 조회 가능하시게끔
아, 가입하라고요?
어, 수입을 하는 거예요?
네네, 안내하고 있습니다.
근데 물건을 내가 구매한 적이 없는데 이게 왜 그렇게 결제가 됐다고 그렇게 떴을까요?
고객님, 결제 같은 경우에는 저희, 네, 저희 고객센터에서 문자 보내드린 건 아니시고요.
음. 네, 네.
일단 물품 구매하신 그 해당 회사에서 결제, 네, 결제 문자가 들어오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일단 저희 고객센터는 일단, 네, 결제 문자가, 네, 네, 그렇습니다.
음. 아, 이게 고객센터예요? 어? 아, 그런데 어, 좀, 이- 좀, 이런 문자가 지금 처음 받아가지고, 그러면 거기서 앱을 깔고 제가 확인하면 되는 거예요?
고객님, 어플리케이션을 고객님 저희 고객센터 추가되시면요.
저기, 네, 네네, 네, 네네.
비회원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으신 후에 고객님께서 직접적으로 입력하시면 되십니다, 고객님.
받고, 네, 네. 아, 보내줬어요?
네, 개인정보를, 아니요, 고객님께서 추가를 안 해주시는데 저희가 어떻게 보내드립니까?
아, 아, 이거를 그 친구 추가를 해야 돼요?
네, 고객님, 길트 쇼핑몰 그 사람 모양 아이디를 입력하신 후에, 네, 아이디는
아니, 전화, 전화번호를 하나 좀 보내주세요. 개인 전화, 이거, 이 전화뿐이 없어요?
고객님, 저희 개인 정보는 네, 요출, 네, 노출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고객센터로 지금 연락 주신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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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 상주 주소가, 주소 좀 알려주세요.
네네, 그래,
상주 주소 정확해.
주소 말씀이신가요, 고객님?
네, 정확한 주소 좀 일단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이 부분은 고객님 저희가 나중에 추후에 안내를 해 도와드릴 건데요.
네.
저희가 방문은 네, 금지이고요.
아니, 그러니까 방문을 안 할 건데 그 주소라도 정확히 좀 알아, 알아야지 제가 결제된 거를 확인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비,
그 상주 어디예요?
잠시만요.
네.